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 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아멘. 성지순례를 가보면 그 예수님의 중요한 사역과 연관된 그 장소들이 그냥 된 게 아니라 예수님의 이 구속 사역과 매우 밀접한 연관을 가진 장소들이 많은 것을 보고 큰 교훈을 얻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겟세마네라는 장소입니다. 겟세마네라는 뜻은 기름을 짜는 틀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장소가 겟세마네입니다. 그 겟세마네는 감람산의 전체의 한 자락인데 감람나무와 또 올리브나무가 많이 있어서 그 이스라엘에서 그 감람유와 올리브유를 짜는 기름의 틀이 있어서 겟세마네 기름의 틀이라고 불려진 곳이었습니다. 자, 겟세마네 기름의 기름 짜는 틀과 예수님의 사역과 무슨 연관이 있습니까? 그렇게 물으신다면 오늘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무엇을 하셨는가를 여러분이 눈여겨보시면 아하, 겟세마네라는 이름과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 사역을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가가 피부에 와닿게 느껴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 상반절이 그 사실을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겟세마네에 예수님이 지금 기도하시는데 그 당시 하나님이셨지만 역시 동시에 인간의 몸을, 인간의 모든 정서 느낌을 갖고 계셨기 때문에 십자가의 죽음의 고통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온 인류의 죄를 다 뒤집어 쓰시고 그 순간만은 하나님 아버지와 어찌 보면 단절되는, 결별되는 것 같은 가장 큰 고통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원치 아니하는 여러 가지 환경, 일들로 말미암아 사랑하는 사람들과 가족들과 멀리 떨어져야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험들을 해보신 분은 그때에 마음 상태나 모든 게 거의 패닉을 느낄 정도로 심각하게 정말 예수님 말씀처럼 고민하여 죽게 되는 것 같은 이 정서적인 큰 어려움을 아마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이유들로 예수님은 지금 고민하여 죽게 된 상태였습니다. 누가복음의 기자는 이것을 예수님의 기도를 뭐라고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시각적으로 표현해 줬습니까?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다. 예수님이 얼마나 고뇌에 차서 마침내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고난의 길을 끝까지 가시기 위해 번뇌하시고 그러면서 결단하시기 위해 기도하시는데 마치 그 올리브 기름을 촥 틀어짜면 거기서 기름방울이 떨어졌어. 이 감람유와 올리브유가요, 사람에게 참 좋은 기름 아닙니까? 그 당시에는 이 기름들이 식용으로도 쓰였지만 상처가 난데 발라서 치료도 하고, 또 감람유 같은 경우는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사용된 기름이었습니다. 이렇듯 예수님이 자신의 온 몸을 십자가에서 기름짜듯 다 짜셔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물로 올려드리시기 위해 지금 이 기름 짜는 틀 겟세마네에서 고민하여 죽게 될, 얼마나 번뇌와 얼마나 기름 짜듯 하셨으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고뇌하며 기도하셨던 곳, 그곳이 바로 겟세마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겟세마네 예수님 기도를 생각하실 때에 그것이 기름 짜는 틀이었다, 이것을 묵상하시면 더 큰 은혜, 예수님의 그 기도가 나를 위한 기도였다고 하는 사실이 마음에 깊이 다가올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곳에서 기도하셨던 이 겟세마네의 핵심이 뭔가? 그것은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십자가가 무엇인가? 십자가는 한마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고 요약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겟세마네에서 예수님이 하시던 기도를 이해하고 예수님이 겟세마네를 지나서 골고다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시던 것처럼 이 겟세마네에서 기도를 이해해야 실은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백 퍼센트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 할 때 너무 고난이라고 하는 것에만 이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십자가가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점은 잘 알아채거나 간, 알아채지 못하고 그냥 훅 슬쩍 지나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십자가라는 것이 고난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인 십자가를 감당하기 위해서 지금 겟세마네라고 하는 이 기도의 과정을 거쳤다. 이것이 겟세마네와 십자가로 이어지는 이 밀접한 여정 속에 담겨있는 소중한 신앙의 단계 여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마침내 순종하셨던, 여러분 신앙의 여러 덕목 중에 여러분 어떤 것이 참 실행하기 힘드시던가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예수 믿어서 처음 믿어서 막 뜨거울 때는 순종이 잘 됩니다. 그런데 시간이 점점 점점 지나고 세월이 흐르고 요령이 생기면요, 어쩌면 참 하기 힘든 게 순종이에요. 빠져나갈 길을 너무 잘 알아요. 자기 합리화를 너무 그럴듯하게 잘 해버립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백 퍼센트 그 원유, 예, 기름도 착 처음에 짠 그 진짜 백 퍼센트 순도 백 퍼센트의 순종을 하기가 점점 힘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자꾸 겟세마네 동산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백 퍼센트 내가 따를 수 있도록 잃어버린 진짜 순종의 의미를 다시 찾을 수 있기 위해서 우리가 겟세마네로 돌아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요, 순종 비슷한 그럴듯한 순종한다고 착각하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순도가 너무 떨어진, 불순물이 너무 섞여버린 그러한 온전하지 못한 유사 순종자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겟세마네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삼십칠 절 하반절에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특별히 지명하시면서 암시해 주고 계십니다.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이 한 문장 안에 두 이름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성경 기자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그랬는데 예수님이 그의 이름을 베드로야 라고 부르시지 않고 시몬아 그렇게 부르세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불러서 제자 삼기 이전의 이름이 시몬입니다. 부름받기 이전에 연약하고 부족하고 불순종하고 죄로 똘똘 뭉쳐있던 얼룩져 있던 시몬. 지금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이 고뇌, 또 그곳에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 그를 위해 순종의 길을 걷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이 거룩함에 전혀 동참하지 못하는 베드로를 향해서 예수님은 베드로라고 부르시지 않고 시몬아라고 부르셨어요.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따라 예배당에 나와 예배하고 각종 여러 가지 직분을 받았습니다만 내 삶이, 내 생각이, 내 태도가 하나님의 뜻은 아랑곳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길은 아무 관심도 없고 살아간다면 그런 우리를 예수님이 보실 때에 목사야, 장로야, 권사야, 집사야라고 부르시지 않고 예수 믿기 이전에 우리의 그 이름을 부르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이 여러분을 부르신다면 어떤 이름으로 부르실까요? 예수 그리스도 믿기 이전에 그 타락하고 세상 것에 둘러싸여 있던 그 이름을 부르실까요? 아니면 부르심 받은 이후에 변화받고 감당할 자격도 없는 자에게 베풀어 주신 이 놀라운 은혜, 그 놀라운 영광스러운 사역자로서의 칭호로 여러분을 부르실까요? 이 중요한 사실을 우리는 겟세마네 앞에서 한번 돌아볼 중요한 이 포인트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위력은, 믿음의 능력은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맞출 때 나타납니다. 믿음이 없으면요, 거꾸로 되어집니다. 내 뜻이 꽉 차 있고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내 뜻에 맞춰 주셔야죠. 어린아이들이 되지도 않는 생떼를 막 쓰는 것처럼 하나님께 계속 생떼만 씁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으면 예수님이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말씀처럼 마침내 나를 부인하기 시작합니다. 구약으로 말하면 레위기의 번제에서 다 꺾고 다 뜯어내고 다 태워버리는 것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마침내 예수님이 이 겟세마네를 통과해서 골고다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의 인류 구속의 위대한 뜻을 성취하신 것처럼 마침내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뜻이 내 입술을 통해서, 내 생각을 통해서, 내 모든 관계를 통해서 드러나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게 예수 믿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마가복음 일 장에서 그렇게 선포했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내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이루셨던 이 복음이 나에게서, 우리 가정에서, 우리 교회에서 다시 울려 퍼지는 이 복음의 시작이라. 이것이 우리의 삶에 다시 한번 회복될 중요한 요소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두 번씩 강조해서 들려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삼십사 절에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삼십팔 절 하반절에도 보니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미국의 태평양 함대는 세계 최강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가미가제 그 특공대가 말입니다. 거기를 이제 폭격하기 위해 가는데 이 레이더를 지키는 군사들이 한눈 파는 사이에 완전히 미 태평양 함대가 쑥대밭이 되고 다 침몰해 버렸던 그 영화의 장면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기도라는 것은 마치 레이더 기도를, 기지를 지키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도해야 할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으면요, 레이더 기지에 탐지를 못하니까 적이 와서 쑥대밭을 만들어도 아무리 최강의 무기를 가져도 속수무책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모세가요 손을 들어서 레이더를 착 켜놓으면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이길 수 없었는데 모세가 손을 내리고 레이더의 기지가 잠들어 있으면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이겼다. 이 출애굽기 십칠 장에 말씀하는 기도에 대한 교훈과 오늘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들려주시는 깨어 기도하라는 교훈은 일맥상통하는 기도에 대한 중요한 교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깨어 기도하라. 깨어 기도하라. 새벽을 깨고 계신 여러분들이야말로 우리 교회의 희망이시고 한국교회 이 땅을 지킬 영적 파수꾼 같은 중요한 사명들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한국교회가 다시 잠들어 있는 이 레이더 기지를 불을 밝혀서 이 나라의 민족을 지켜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해야 할 그런 순간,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기름 짜듯 우리를 위해 고뇌하시고 번뇌하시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시고 순종하며 나가셨던 그 주님이 찾으셨던 겟세마네, 날마다 겟세마네에 머물고 그곳에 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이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그럴듯한 불순물이 섞여 있는 유사 순종이 아니라 백 퍼센트 예수님 보이셨던 진정한 순종, 온전한 순종의 삶이 되어지도록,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이 세상 가운데에 실현되는 그런 영광스러운 삶을 회복하게 인도해 달라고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겟세마네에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우리를 위한 그 놀라운 기름 짜듯 우리를 위해서 고뇌하시고 기도하시고 마침내 하나님의 뜻 순종을 취하심으로 우리를 구속하여 주신 그 십자가를 향해 담대히 나가셨던 우리가 잃어버린 이 겟세마네를 다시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불순물이 섞여 있는 그러한 유사 순종이 아니라 진정 순도 백 퍼센트의 온전한 순종, 순결한 순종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이 기름 짜듯 짜주심으로 주여 우리의 상처들을 치유하여 주셨고 자격 없는 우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되게 하신 것처럼 이제 우리도 이 생명의 기름, 이 소망의 기름, 능력의 기름이 되어져서 이 세상에 흘러 흘러 병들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이 세상을 치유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생명의 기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명 감당하기에 캄보디아로 이제 단기 선교를 떠나게 준비하는 모든 삼십오 명 한 분 한 분을 성령의 기름으로 무장시켜 주시고 병상에서 하나님의 치유를 소망하는 모든 환우들 가운데 주님 이 회복의 치유의 기름을 흘려보내 주시사 온전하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미래를 준비하며 불안하며 초조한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심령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덮으시고 성령의 기름으로 덮으시사 내 힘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이 위기들을 돌파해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 이 나라의 민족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살겠습니다. 하나님, 바벨처럼 혼란해져 있는 이 땅 이 나라의 민족 다시 한번 샬롬의 능력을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 참으로 어렵고 힘든 순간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기도의 레이더를 밝혀 이 민족을 지켜왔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바통을 이어받아 주여 기도의 레이더에 주여 불빛을 환히 밝힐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을 영웅들 에스더 중창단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시고 지휘하고 반주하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에 하늘문을 여시고 날마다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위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름 짜듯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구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내 뜻으로 무장되어 있는 우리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짐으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성취하도록 오늘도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 마음 깊은 곳을 치유하시고 우리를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순결한 기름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새벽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